환한 피부 만들어주는 피부관리템 두 가지 소개할게요. 아페리레 비프로즌 빙하토 모공팩. 이번에 기획 세트로 나오면서 팩이랑 실리콘 팩 브러쉬가 같이 들어있어요. 사용 방법도 간단해요. 깨끗하게 세안 후 물기 없는 상태에서 팩 브러쉬를 이용해서 얼굴 전체 도톰하게 발라주세요. 날씨가 더워지면서 열감이 잘 올라오는데 이건 바르는 순간부터 피부가 바로 시원해지는 거예요. 더워지면서 열감 오르고 모공도 늘어나게 되는데 그럴 때 피부 온도 내리고 진정 효과까지 있는 이 얼음 스파팩을 하면 특히 좋더라고요. 이렇게 다 바르고 나면 얼굴에 냉기가 도는 것처럼 엄청 시원해요. 이 상태로 5분에서 10분 정도 두었다가 미온수로 부드럽게 닦아내면 이렇게 쫀쫀하고 깨끗한 피부 상태가 돼요. 특히 피지와 블랙헤드가 모여있는 이 부분 노폐물이 빠지면서 모공을 쫀쫀하게 조여주거든요. 이건 진짜 한 번만 해도 피부가 바로 달라진 걸 느끼실 수 있어요. 두 번째 피부관리 필수템 SKIN1004 나이아신아마이드 앰플. 피부 진정부터 모공, 피지, 피부톤까지 한 번에 케어하는 부스팅 미백 앰플인데 모공보다 작은 부스팅샷이 피부 흡수를 도와주고 나이아신아마이드랑 센텔라가 진정과 미백을 동시에 챙겨주는 토닝 앰플이에요. 이 안에 천연 spicule이 들어있는데 자극적이지가 않아서 데일리로 쓰기 좋더라고요. 이렇게 꾸준히 바르면 3일 만에 피부에서 광채가 올라오는 걸 느낄 수 있어요.